오늘의 쥐띠 운세. 금전은 금전적인 면에서 이득을 볼 수 있는 날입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나 재정적인 결정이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예상치 못한 수입이 생기거나 기존의 투자에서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현명한 재정관리를 통해 이득을 극대화하세요. 건강은 건강면에서는 좋은 상태를 유지할 수 있는 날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지속하며 몸과 마음의 균형을 잘 유지하세요. 작은 변화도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수 있으니 새로운 건강 습관을 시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애정은 애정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좋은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서로의 감정을 더욱 깊이 이해하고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관계가 더욱 돈독해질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나 이득을 볼 수 있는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직업은 직장에서는 중요한 프로젝트나 업무에서 좋은 성과를 내고 이를 통해 이득을 볼 수 있는 날입니다. 상사나 동료들로부터 인정을 받고 직장에서의 위치가 강화될 수 있습니다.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녹색입니다. 녹색은 성장과 번영을 상징하며 이득을 보는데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삼, 십사, 삼십칠입니다. 이 숫자들은 성취와 성공을 상징하며 오늘의 운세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소띠 운세. 금전은 금전적인 면에서 횡재 기운이 강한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금전적 이익이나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복권이나 작은 투자에서 큰 성과를 거둘 수 있는 가능성이 높습니다. 기회를 잘 활용하여 재정적으로 풍요로운 하루를 보내세요. 건강은 건강면에서는 활기찬 기운이 넘치는 날입니다. 좋은 기운을 받아 몸과 마음이 모두 활기차고 건강해질 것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더욱 건강한 생활을 유지하세요. 애정은 애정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행복한 시간이 예상됩니다. 함께하는 시간을 통해 서로의 사랑과 신뢰를 확인하며 긍정적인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날 좋은 기회가 있을 것입니다. 직업은 직장에서는 횡재 기운으로 인해 좋은 기회나 프로젝트를 맡게 될 수 있습니다. 이 기회를 통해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고 좋은 성과를 거둘 수 있습니다. 동료들과의 협력도 긍정적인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금색입니다. 금색은 번영과 행운을 상징하며 횡재 기운을 더욱 강화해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이십팔, 삼십칠, 사십이입니다. 이 숫자들은 행운과 성취를 상징하며 횡재 기운을 통해 긍정적인 변화를 이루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호랑이띠 운세. 금전은 금전적인 면에서는 자신의 재정 상태나 계획을 비밀로 간직하는 것이 중요한 날입니다. 불필요한 지출이나 투자 계획을 다른 사람에게 공개하지 말고 신중하게 재정 관리를 하세요. 조용히 목표를 향해 나아가는 것이 유리합니다. 건강은 건강면에서는 자신의 건강 상태를 잘 관리하며 개인적인 건강 목표를 비밀로 간직하는 것이 좋습니다. 필요하다면 전문가의 도움을 받아 건강 계획을 세우고 꾸준히 실천해 나가세요. 애정은 애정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비밀을 잘 간직해야 하는 날입니다. 솔직한 대화가 필요하지만 상대방의 감정을 배려하여 신중하게 접근하세요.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날 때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알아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업은 직장에서는 중요한 정보나 계획을 비밀로 간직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동료들과의 협력에서 신뢰를 쌓고 신중하게 업무를 처리하세요. 중요한 프로젝트나 기밀 사항을 잘 관리하여 좋은 성과를 얻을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은색입니다. 은색은 신비로움과 보호를 상징하며 비밀을 잘 간직하는 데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십사, 이십일, 사십입니다. 이 숫자들은 신중함과 조화를 상징하며 비밀을 잘 간직하고 긍정적인 결과를 얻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토끼띠 운세. 금전은 금전적인 면에서 어려운 상황을 극복할 수 있는 날입니다. 재정적인 어려움이 생기더라도 차분하게 대처하고 해결책을 모색하세요. 신중한 계획과 전략을 통해 재정적인 안정을 되찾을 수 있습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작은 문제들이 있을 수 있지만 꾸준한 노력과 관리로 극복할 수 있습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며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긍정적인 마음가짐이 건강 회복에 큰 도움이 됩니다. 애정은 애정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생긴 작은 갈등이나 오해를 극복할 수 있는 날입니다. 솔직한 대화와 상호 이해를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어 보세요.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날 준비를 하면서 자신감을 가져보세요. 직업은 직장에서는 업무에서 겪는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는 날입니다. 동료들과 협력하여 문제를 해결하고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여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습니다. 끈기와 노력으로 어려움을 극복하고 목표를 달성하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파란색입니다. 파란색은 차분함과 안정감을 상징하며 상황을 극복하는 데 필요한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삼십칠, 사십삼, 사십오입니다. 이 숫자들은 인내와 성취를 상징하며 어려움을 극복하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용띠 운세. 금전은 금전적인 면에서 어수선한 상황이 있을 수 있는 날입니다. 예기치 못한 지출이나 재정적인 변화로 인해 혼란스러움을 느낄 수 있습니다. 재정 상태를 잘 점검하고 불필요한 지출을 피하며 예산을 철저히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스트레스로 인해 어수선한 마음 상태가 건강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충분한 휴식을 취하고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세요. 명상이나 요가 같은 활동을 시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애정은 애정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어수선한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작은 갈등이나 오해가 발생할 수 있으니 차분하게 대화를 나누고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나는 데 있어 신중하게 접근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업은 직장에서는 업무의 변화나 동료들과의 갈등으로 인해 어수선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는 날입니다. 중요한 업무나 프로젝트를 처리할 때는 차분하게 계획을 세우고 동료들과 협력하여 문제를 해결하세요. 조직력과 소통이 중요한 역할을 할 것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흰색입니다. 흰색은 평화와 순수함을 상징하며 어수선한 상황에서도 마음의 안정을 찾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십오, 이십, 삼십구입니다. 이 숫자들은 균형과 조화를 상징하며 어수선한 상황을 극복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이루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뱀띠 운세. 금전은 금전적인 면에서 애태우는 상황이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재정적인 불안이나 지출에 대한 걱정이 많아질 수 있으니 신중하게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관리하세요. 중요한 금전 결정을 내릴 때는 조심스럽게 접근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건강은 건강면에서는 마음의 불안과 스트레스를 관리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애태우는 마음 상태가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으니 충분한 휴식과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마음의 평화를 찾으세요. 명상이나 요가 같은 활동이 도움이 될 것입니다. 애정은 애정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애태우는 상황이 발생할 수 있습니다. 작은 갈등이나 오해가 크게 느껴질 수 있으니 솔직한 대화를 통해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문제를 해결하세요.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날 때 서두르지 말고 천천히 접근하세요. 직업은 직장에서는 업무에서 애태우는 일이 생길 수 있는 날입니다. 중요한 프로젝트나 과제가 예상대로 진행되지 않을 수 있으니 차분하게 계획을 세우고 동료들과 협력하여 문제를 해결하세요. 긍정적인 태도로 임하면 어려움을 극복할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파란색입니다. 파란색은 차분함과 안정감을 상징하며 애태우는 상황에서도 마음의 평화를 유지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삼, 이십사, 사십이입니다. 이 숫자들은 균형과 조화를 상징하며 애태우는 상황을 극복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이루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말띠 운세. 금전은 금전적인 면에서는 주위 사람들의 의견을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재정적인 결정이나 투자에 있어서 다른 사람들과의 의견 차이가 생길 수 있으니 차분하게 대화를 나누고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려고 노력하세요. 이해와 협력이 재정적인 안정을 가져올 것입니다. 건강은 건강면에서는 자신의 몸 상태를 이해하고 무리하지 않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에 이상이 느껴지면 즉시 대응하고 필요한 경우 전문가의 도움을 받으세요. 자신의 한계를 이해하고 균형 잡힌 생활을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애정은 애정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서로를 이해하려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작은 갈등이나 오해가 생길 수 있지만 솔직한 대화와 상호 이해를 통해 문제를 해결할 수 있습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날 때 상대방을 이해하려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직업은 직장에서는 동료나 상사와의 의견 차이가 발생할 수 있는 날입니다. 서로의 입장을 이해하고 조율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협력과 소통을 통해 문제를 해결하고 팀워크를 강화하는 데 집중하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녹색입니다. 녹색은 균형과 조화를 상징하며 이해를 필요로 하는 상황에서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이, 이십일, 삼십구입니다. 이 숫자들은 이해와 협력을 상징하며 서로를 이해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이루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양띠 운세. 금전은 금전적인 면에서 좋은 시기가 찾아오는 날입니다. 투자나 재정 계획에서 긍정적인 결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새로운 기회가 생기면 놓치지 말고 적극적으로 활용하세요. 금전적인 이익을 극대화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새로운 건강 목표를 세우기에 좋은 시기입니다. 규칙적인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통해 몸과 마음의 균형을 유지하세요. 건강관리에 있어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시기입니다. 애정은 애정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함께 새로운 계획을 세우고 서로의 감정을 깊이 이해하며 관계를 더욱 돈독히 만드세요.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올 것입니다. 직업은 직장에서는 중요한 프로젝트나 업무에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는 시기입니다. 동료들과의 협력과 소통을 강화하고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세요. 상사와 동료들로부터 인정을 받을 수 있는 좋은 시기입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금색입니다. 금색은 성공과 번영을 상징하며 좋은 시기에 긍정적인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십칠, 이십사, 사십삼입니다. 이 숫자들은 성취와 성공을 상징하며 좋은 시기를 더욱 빛나게 해줄 것입니다. 오늘의 원숭이띠 운세. 금전은 금전적인 면에서 긍정적인 변화가 가능해지는 날입니다. 새로운 투자 기회나 재정적인 계획이 성공적으로 진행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자신의 재정 목표를 설정하고 이를 향해 꾸준히 노력하세요. 건강운 건강면에서는 목표로 삼았던 건강 상태에 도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이 좋은 결과를 가져올 것입니다. 새로운 건강관리 방법을 시도해보는 것도 좋습니다. 애정은 애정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긍정적인 변화를 기대할 수 있는 날입니다. 서로의 감정을 이해하고 관계를 더욱 깊게 만들 수 있는 기회가 주어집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날 가능성이 높아지는 날입니다. 직업은 직장에서는 중요한 프로젝트나 업무에서 성공할 가능성이 높아지는 날입니다. 자신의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동료들과 협력하여 목표를 달성하세요. 상사와 동료들로부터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파란색입니다. 파란색은 신뢰와 긍정을 상징하며 가능성을 현실로 만드는 데 필요한 에너지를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삼십일, 사십일, 사십삼입니다. 이 숫자들은 성취와 성공을 상징하며 오늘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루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닭띠 운세. 금전은 금전적인 면에서 불길한 상황이 해소되는 날입니다. 예상치 못한 지출이나 재정적인 어려움이 해결될 수 있습니다. 신중하게 재정 상태를 점검하고 미래를 위한 계획을 세우는 것이 중요합니다. 건강은 건강면에서는 불길한 징후가 해소되는 날입니다. 건강에 대한 걱정이 줄어들고 몸과 마음이 회복되는 것을 느낄 수 있을 것입니다. 꾸준한 운동과 건강한 식습관을 유지하여 좋은 상태를 지속하세요. 애정은 애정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불길한 기운이 사라지고 긍정적인 변화가 있을 것입니다. 작은 갈등이나 오해가 풀리고 서로의 감정을 더욱 깊이 이해하게 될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날 기회가 생길 수 있습니다. 직업은 직장에서는 업무에서의 불길한 상황이 해소될 수 있는 날입니다. 중요한 프로젝트나 과제에서 문제를 해결하고 동료들과의 협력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것입니다. 긍정적인 태도로 업무에 임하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흰색입니다. 흰색은 순수와 회복을 상징하며 불길한 기운을 해소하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육, 십사, 이십입니다. 이 숫자들은 균형과 회복을 상징하며 불길한 상황을 극복하고 긍정적인 변화를 이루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개띠 운세. 금전은 금전적인 면에서 다른 사람과 협력하여 좋은 결과를 얻을 수 있는 날입니다. 재정적인 계획이나 투자에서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듣고 협조를 구하세요. 협력적인 태도가 금전적인 성공을 이끄는 데 큰 도움이 될 것입니다. 건강은 건강면에서는 가족이나 친구들과 함께하는 건강관리가 중요합니다. 함께 운동을 하거나 건강한 식습관을 공유하는 것이 건강 유지에 큰 도움이 됩니다. 서로를 격려하며 협력하는 것이 좋습니다. 애정은 애정면에서는 파트너와의 협조가 중요한 날입니다. 함께하는 시간을 늘리고 서로의 감정을 잘 이해하며 지원하세요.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날 때 적극적으로 다가가고 협력적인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직업은 직장에서는 동료들과의 협력이 중요한 날입니다. 중요한 프로젝트나 업무에서 팀워크가 큰 역할을 할 것입니다. 동료들의 의견을 존중하고 협력하여 목표를 달성하세요. 상사와의 협력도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초록색입니다. 초록색은 조화와 협력을 상징하며 협조를 통해 긍정적인 결과를 얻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사십이, 이십입니다. 이 숫자들은 협력과 성취를 상징하며 협조를 통해 성공을 이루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 오늘의 돼지띠 운세. 금전은 금전적인 면에서 예상치 못한 행운이 찾아올 수 있는 날입니다. 갑작스러운 재정적인 이익이나 투자에서 좋은 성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런 행운을 잘 활용하여 재정 상태를 더욱 안정적으로 만들어 보세요. 건강은 건강면에서는 의외의 행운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건강 문제에 대한 긍정적인 소식이나 효과적인 치료 방법을 찾을 수 있습니다. 꾸준한 건강관리가 좋은 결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애정은 애정면에서는 파트너와의 관계에서 뜻밖의 즐거운 일이 생길 수 있습니다. 함께하는 시간이 더욱 행복하게 느껴질 것입니다. 싱글이라면 새로운 인연을 만날 때 예상치 못한 행운이 따를 수 있습니다. 직업은 직장에서는 의외의 행운이 따르는 날입니다. 중요한 프로젝트에서 좋은 결과를 얻거나 상사와 동료들로부터 인정을 받을 수 있습니다. 기회를 잘 잡아 자신의 능력을 발휘하세요. 행운 색상. 오늘의 행운 색상은 금색입니다. 금색은 번영과 행운을 상징하며 의외의 행운을 끌어당기는 데 도움이 될 것입니다. 행운 숫자. 오늘의 행운 숫자는 오, 십삼, 이십칠입니다. 이 숫자들은 행운과 성취를 상징하며 오늘의 긍정적인 변화를 이루는 데 도움을 줄 것입니다.